안녕하세요. 저희 한 달간의 독서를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올해부터는 노션으로 독서 노트를 기록을 하고 있어서 요거를 보면서 조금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월 달에 읽은 책들도 <laughs> 많지만 읽고 싶었는데 읽고 싶기만 하고 <laughs> 읽지 못한 책들도 여기 있어요. 차근차근 한번 볼게요. 처음 기록해 놓은 책은 숲속의 자본주의자입니다. 이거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던 책이죠. 어떻게 살면 좋을까? 왜 나는 이렇게 좀 불안해하고 조급해하는 걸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얻어갔던 내용들이 많아서 좋게 기억을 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는다라는 책이에요. 작년부터 꾸준히 베스트셀러 순위에 올라있죠. 왜 그렇게 인기가 많나 했는데 읽어보고 저도 아, 인기가 <laughs> 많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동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학문의 길을 걷는 분들이 참 존경스럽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되게 마냥 호기심과 연구 막 이런 것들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다는 걸 알아갈수록 재미있게 바라보게 되는 것도 있어요. 국내에는 많지 않은 천문학을 연구하시는 분이니까 그런 이야기도 좋았습니다. 근데 뭐 그러한 공부하는 어떤 직업적인 이야기도 좋았지만 되게 인상적으로 남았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냐면요. 이 작가님이 자신의 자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 내 어린 아이가 다 커서 독립을 하게 되는 것이 부모의 가장 목적이다라는 이야기도 하시는데 자녀가 커서 독립하는 것을 자신만의 우주를 찾는 거다라는 식으로 표현하신 부분이 있거든요. 천문학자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건가? 좀 신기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성숙한 부모가 된다는 건 참 힘든 일이겠다 싶기도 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에 되게 감동적이었던 그런 것이 되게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제가 스물한 살 때 이 책을 만났다면 좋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재수를 해서 스물한 살에 대학교 일 학년이 됐거든요. 근데 그때 되게 막 고등학교 수행평가 같은 과제들을 막 제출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근데 대학교에서 학습을 하는 학생들에게는 어떠한 태도, 그러니까 공부를 바라보는 과제물을 만들어가는 태도 이런 것들에서 아, 그때 알았더라면 참 좋았겠다 싶은 부분들도 많아서 인상적으로 읽었던 책이에요. 그리고 다음 책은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에세이입니다. 요거 제가 그 퇴근길을 위한 낭독으로 책을 한번 좀 읽어드렸죠. 점이 <laughs> 아주 높지는 않은데요. 글이 어떤 완성도가 떨어져서가 아니라 퇴사를 하고 글 쓰는 것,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이제 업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을 찾아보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서점에 가서 책을 보면 그런 소재가 은근히 흔하단 말이에요. 저에게 좀 참신하지 않아서 그래서 별점이 낮았던 겁니다. 근데 이걸 이 말을 뒤집어 보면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싶고 이러한 평범해 보이는 이야기에서 그런 공감이나 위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수 있는 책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다음으로는 어떤 책을 기록했냐면 어, 언더그라운드 레일로드입니다. 콜슨 화이트헤드를 유명하게 만들어주고 많은 상도 가져다 준 책이죠. 어, 그래도 니클의 소년들이 <laughs> 더 좋았습니다. 흑인 노예를 탈출시키는 이야기고, 니클의 소년들에서는 이제 그 학대를 하는 소년원 같은 곳에서 탈출하는 이야기죠. 어쩔 수 없이 폭력적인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학대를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는. 근데 여기에서는 그 흑인 노예 제도의 그, 아 진짜 인간적으로 왜 그러냐, 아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다, 괴로울 정도로 사람을 너무 잔인하게 대하는 묘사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마음이 아프기도 했고요. 이게 되게 흥미진진한 스토리거든요. 재미가 있기는 해요. 니클의 소년들에서는 아슬아슬, 어, 궁금하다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언더그라운드 레일로드에서는 불안불안해, 언제 끝나, 이런 식으로 조마조마하게 흘러가서 저에게 니클의 소년들이 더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기록한 책은 외사랑이에요. 요거는 여러분들과 북클럽으로 함께 읽었죠. 물론 이런 미스터리 추리소설에서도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지만 역시 젠더 이슈는 쉽게 꺼내기에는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십 년 전에 이러한 소재를 채택해서 흥미진진하게 썼다는 거에 대해서는 역시 유명한 작가는 다 이유가 있어라는 <laughs> 그런 생각을 갖게 되기도 했고 이야기도 재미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천재의 지도라는 책을 기록했습니다. 이거 되게 재미있게 읽었어요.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에서는 유명한 철학자들 몇 명을 고르고 이제 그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듯한 여정이었잖아요. 여기에서는 천재를 많이 배출해낸 도시를 골라서 그곳에 가서 어떻게 하면 천재들이 이렇게 많아지는지, 천재의 특성은 무엇인지, 천재가 나오게 하는 사회적인 특성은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아마 에릭 와이너의 책들을 모아서 한번 얘기하는 영상을 만들게 될 것 같아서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안타까운 책들이 이제 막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읽고 싶다 샀는데 아니면 받아봤는데 읽지 못한 불운의 아이들이 <laughs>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권은 어, 출판사에서 받아본 책인데요. 비슷한 느낌이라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요 오빠가 죽었다는 거의 연을 끊고 살던 오빠가 고독사했다는 말을 듣고 그 찾아가서 오빠의 전처와 함께 오빠의 그 죽음 이후를 수습하는 내용이고요. 요 책은 치매 환자의 시점에서 쓴 치매 환자의 생각과 삶이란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데요. 죽음을 다루고 있는 거잖아요. 심오할, 심오하거나 되게 가족 간의 감동적인 뭐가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갖고 봤는데, 그런 점에서는 장점이자 단점이 되는 게 가볍게 느껴져요. 너무 슬프거나 너무 철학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갖고 읽으시면 가벼우실 것 같고, 죽은 자의 집 청소처럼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원한다 하시면 좀 너무 그러기에는 너무 또 가볍지 않나 라고 느껴질 것 같은데 그 정도의 톤이었습니다. 그리고 밀리의 서재를 읽었던 채곡녀 강주령이었어요. 너무너무 재밌게 읽었거든요. 내 서재에 들어간 지는 한 일 년 된 것 같은데 그래 오랜만에 읽자라고 딱 클릭해서 쉬지 않고 끝까지 다 읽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강주룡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천구백 년대 초반쯤에 조선에 살았더라면 당연히 순종적인 며느리, 열심히 고생하고 착취당하는 그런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주룡은 거기에 정말 반대를 합니다. 가부장제에도 그렇게 딱히 굴하지 않고 나는 나의 삶을 찾겠다고 나가버리고 다니고 있던 공장에서도 파업을 주도적으로 이끌 만큼 되게 당찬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강주룡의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필로소피랩이라고 이것도 밀리의 서재로 읽고 있는데요. 제가 철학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철학 안 좋아하는 사람 치고는 철학책을 되게 많이 기웃기웃대는 편이죠. <laughs> 근데 이 책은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하나 되게 짧게 짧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르트르 이렇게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철학에서 많이 들어봤을 법한 개념들을 하나씩 짧게 설명해줘서 너무 이렇게 주입식 교육 말고 조금 더 새로운 방식으로 철학을 입문하고 싶다라면은 읽어볼 만한데 어, 제 느낌으로는 입문하기에는 조금 두께가 조금 <laughs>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도 재밌게 읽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책은 인생의 역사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거는 서점에 가서 이렇게 한 세 챕터? 아니, 챕터가 아니고 그 꼭지로 한 세 개, 네 개 정도 글감을 읽고 왔습니다. 아침부터 되게 우울하다 싶은 날 있잖아요. 아, 진짜 세상에 나만한 쓰레기는 없을 거야. 내가 최악, 난 정말 최악이야. 막 이런 느낌이 들 때, 아, 이거를, 이 느낌을 어떻게 가라앉혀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그냥 동네 서점에 가서 커피를 한 잔 시키고 이 책을 그냥 골라 들었습니다. 남들이 좋다고 했던 평을 봤던 기억이 나서 그냥 이렇게 딱 펼쳐 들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냥 우울한 기분이 좀 달래는데 도움이 됐습니다. 맨 처음에 되게 인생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참 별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쓰여, 쓰여 있는데 그냥 그 말부터 되게 좋더라고요. 전혀 구체적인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보편적인 표현인데 그게 나에게 되게 구체적인 상황으로 콕콕콕 와서 나를 이렇게 위로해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 문장들이 되게 아름다운 표현들이 많아서 어, 그 딱 뭔가 되게 우울감이 들어왔을 때 잠시 기분을 돌리기에 좋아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집이 아닌 다른 곳에 가서 조금 읽고 오는 경험도 저는 색다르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이 마지막인데요. 이 책은 왜 샀냐면 <laughs> 제가 일월마다 교보문고 데스크 매트를 사거든요. 그걸 사려면 이벤트 도서 중에 일 권을 고르고 그 다음에 요 데스크 매트를 결제를 해야 돼요. 근데 이벤트 도서 중에서 갖고 싶은 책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냥 좀 흥미로워 보여서 이 책을 골랐는데 이게 티비로 이미 만들어졌던 것을 책으로 만든 거라고 했는데 티비를 본 적은 없지만 이 책은 티비로 보는 게 더 좋은 콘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를 소개하고 영화의 이러한 장면에서 보이는 범죄자의 속마음에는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이 되다 보니까 글보다는 영상으로 보는 게 더 적합했던 콘텐츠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범죄 영화를 안 봤더라고요. 추격자도 안 봤고요. 양들의 침묵도 안 봤고요. <laughs> 제가 본 범죄 영화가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움을 가지게 됐던 책입니다. 이번 달 독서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 노션으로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좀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일월 달을 쓰고 나니까 문학이 아닌 책을 너무 적게 읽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이월 달에는 문학이 아닌 책들을 조금 더 읽게 될 것 같고요. 이 별점이랑 나중에 한번 필터 걸어서 보면 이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목표가 한 백오십 권 정도 <laughs> 보는 건데 어, 완독을 한 백오십 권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최대한 균형감 있게 한번 편중되지 않게 독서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 이월달 북클럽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 스티븐 킹의 나중에 라는 소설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요거 말고도 조금 더 길게 얘기하고 싶은 책 이야기들은 네이버에 쓰고 있습니다. 팔로우 해두시거나 링크 찾아보시면은 저의 글로 만나는 저도 또 나름 재밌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이제 진짜 빠이빠이 인사를 하도록 하죠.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